오, 사, 삼, 이, 일.
물약 확실하게 먹고. 이 이 페 때 물약딜 하라 그랬어요.
삼, 이, 일.
그냥 가는 게 아니고.
쫄 잡으세요.
쫄딜 엄청 중요해. 이걸 왜 강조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.
삼, 이, 일. 쫄 잡으세요.
쫄딜.
삼, 당신이 대상입니다. 일. 쫄 잡으세요.
아, 나 이거 못 죽는다. 희한한 삼중인데 제가, 제가 좀 받읍시다. 저 영중이잖아요.
삼, 이, 일.
안 보나? 아우 진짜 메사지 좀 나와봐.
쫄 잡으세요.
쫄딜.
단계 전환.
냄새 잘 피하고. 파도 잘 피해. 육 중부터 딜로스 어마무시하니까. 아우, 살 수 있을려나 모르겠다. 풀피 좀 채워봐요. 여기로 살았네. 자리부터 잡고. 이 페 물약 털라 그랬어요.
삼, 이, 일. 당신이 대상입니다.
심어 살려. 가식이 제일 급해.
당신이 대상입니다.
네.
삼, 이, 일. 쫄 잡으세요.
쫄딜.
삼, 이, 일. 쫄 잡으세요.
삼 번 쿨기 물약 딜 하시고.
당신이 대상입니다.
힐 약간 급하다. 유아 힐! 어우, 진짜. 노프 챙겨주고 디버프 벗겨줘야지.
삼, 이, 일.
됐어요.
쫄 잡으세요.
쫄딜 확실하게.
단계 전환. 당신이 대상입니다.
와, 개 많다, 이쪽에. Nice. Nice, nice. 잘 피하고. 법사들이 개멋있네. 파도 잘 피하고.
당신이 대상입니다.
질은 파도 그만 맞아요. 자리부터 잡고.
삼, 이, 일.
내 써줄 거 내가 받을게.
당신이 대상입니다.
아우, 가식 육중이네. 잘, 잘 상계. 살려.
삼, 이, 일. 쫄 잡으세요.
이제 육중 슬슬 상기니까 지금 상계. 육중은. 쫄딜이 살짝 안 되는 느낌이에요. 신경 쓰세요. 육중에.
삼, 이, 일. 쫄 잡으세요.
쫄딜. 육중 지금 상계. 오 미터 이내 사람 없어야 돼. 중초, 그 디버프 끝나는 거 보고 들어와. 무슨 디버프인지 말 안 해도 알 거고. 됐어.
삼, 이, 일. 쫄 잡으세요.
쫄딜.
단계 전환.
쫄딜부터. 이번에만 살면 되니까 갠생기랑 다 활용해. 쫄딜.
네임드 피하고. 됐어, 이 정도면. 아, 제발. 오케이, 오케이. 됐다, 됐다. 살아봐. 살기만 하면 돼. 내가 밟을게, 내가 밟을게.
당신이 대상입니다.
힐해, 힐해, 힐해. 자, 밟을 테니까. 결이 있어서. 가식 전부.
중첩 높음.
아우, 갠생기 그냥 다 빼라, 지금. 제 집도 올려. 가식 전부. 자리부터 잡아요. 집중해. 육중 상계하는 거 잊지 마. 거의 다 육중 이상이야.
삼, 이, 일.
쿨기 왔을 테니까 털고.
쫄 잡으세요.
거의 다 육중 이상이라 그랬어. 상계. 쫄딜 해주고. 쫄딜 중요해. 오 미터 이내 사람 없어야 되고.
오 미터.
토닉워터 전부. 디버프 끝났어. 됐어. 육중 상계 중요하다 그랬다.
삼, 이, 일.
키 하나 두 개네. 아우.
쫄 잡으세요.
쫄딜. 쫄딜 밀림 전멸이야.
오 미터.
첫, 상계. 됐어. 갠생기든 뭐든 다. 쫄딜! 아우, 씨발. 됐어.
삼, 이, 일.
상계 확실히 키 하나 더 받으면 안 된다.
쫄 잡으세요.
상계. 상계, 상계, 상계.
오 미터.
그냥 네임드만 밀어. 네임드만 밀어.
당신이 대상입니다.
있는 거 다 털고. 어우, 개 힘들다. 대보 올려줘요.